케빈 맥카시 기억하시죠? 공화당의 지금 하원 원내대표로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다수당이 되면 그러면 케빈 맥카시는 내년에 하원 의장이 될 인물로 1순위로 꼽히고 있는 인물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I think people are going to be sitting in a recession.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경기 침체에 주저앉을 사람들, 예, 사람들은 경기 침체로 지금 가고 있다. 예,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And they are not going to write a bank check, blank check이군요. 그러니까 백지수표, blank check를 쓰지 않을 것이다. To Ukraine. 우크라이나한테는 백지수표를 쓰지 않을 것이다. They just won't do it. 그들은 단지 하지 않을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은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돈을 쏟아 부었습니다. 지금까지 쏟아 넣은 돈만 해도 벌써 500억 달러고요. 이거에다가 추가해서 지금 뭐 123억 달러를 더 쓰자라는 안이 지금 이미 통과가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총 따지면은 623억이 들어가게 되는 셈인데 엄청나게 많은 돈을 지금 투자를 전쟁에다가 지금 집어넣고 있는 것인데, 물론 그것이 다 무기 구입비로 사용된 것은 아니고 뭐 <clears throat> 인도적인 차원에서의 구제라든가 돌봄 이런 쪽으로도 그 돈이 사용이 되고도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엄청난 전쟁 자금을 지금 쏟아붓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경기가 지금 매우 안 좋은 상황에 과연 이러한 전쟁을 계속해서 미국이 끝까지 돈을 넣어줘야 되는 것이냐에 대한 반발, 회의, 우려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화당 내에서 그러한 움직임들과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맥카시는 펀치볼 뉴스라는 곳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어제 인터뷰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나는 사람들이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고 그들이 우크라이나의 백지 수표를 쓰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그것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무료 백지 수표가 아니다. 백지 수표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예. 마치 freedom is not free인 것처럼 백지 수표 공짜 아니다. 그 백지 수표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쓰라고 주는 그 돈들 다 누구 돈입니까? 바로 여러분들 돈입니다. 내가 내는 세금에서 그 돈이 나가는 겁니다. 공화당이 하원에서 승리할 경우 하원 의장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맥카시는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접근법에 부합하는 공화당원들이 가정에서의 인플레이션이 사상 최고치인 이 시기에 연방정부의 해외 지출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지 회복력에 대한 새로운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라고 AP통신에서는 보도합니다. 그러니까 AP통신은 언제나 그래왔듯이 다른 좌파 언론들과 함께 트럼프라는 이름만 나오면은 항상 문장이 좀 부정적인 문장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저희가 늘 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야기하고 있는 미국 우선주의라는 것을 마치 힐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자금을 미국이 넣어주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를 트럼프로 연결을 시킵니다. 이게 이제 그 언론에서 기자들이 하고 있는 행태들인데 기사를 쓸 때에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기사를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우크라이나 전쟁을 옹호하는 사람들을 전부 다 반 트럼프로 만들어버리게 하기 위한 이런 기술적인 기사가 지금 만들어졌다. 지난 2월 러시아가 침공을 한 이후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수백억 달러의 긴급 안보 및 인도적 지원이 승인이 됐고 바이든 행정부는 군사 재고에서 수십억 달러 상당의 무기와 장비를 출하했다. 네, 맥카시는 오늘 CNBC와의 인터뷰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우크라이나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우리가 그 프로그램에서 러시아를 물리치기 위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지한다. 그러나 어디에도 백지수표는 없어야만 한다. 우리는 31조 달러의 빚을 지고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의회에서 견제와 균형을 원하지 않습니까? 이 열심히 일하는 납세자의 돈, 그것을 감독하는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워싱턴에서 낭비적인 지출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이게 CNBC와 인터뷰하면서 오늘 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했던 인터뷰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에 무작정 돈을 많이 부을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지나친 부채, 그것으로 인한 미국 가정들에 대한 지나친 경제적 부담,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가장 중요한 이슈는 뭐냐면 감독입니다. 감독. 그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 우리가 지금 돈을 얼마 쓰자라고 법으로 통과시키고 결제만 해줬지 실제로 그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 감독이 충분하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하는 지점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공화당 내에서 이런 우크라이나 전쟁 자금을 지원하는 부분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는 많은 의원들이 똑같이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관리 감독 철저히 해야 된다, 이 이야기죠. 어제 백악관 브리핑을 할 때 기자들이 이 맥카시 원내대표 발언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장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즉답을 피했고요. 대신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회 지도자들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전쟁 범위와 잔악 행위로부터 스스로 방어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초당적인 노력을 펼쳐준 것에 감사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전쟁 자금을 대줬던 것이 그것이 민주당만이 결정해서 한 이야기가 아니라 초당적으로 다 민주당, 공화당 전부 다 오케이 해가지고 해줬던 것 아니냐, 이제 이러면서 대답을 회피하는 거죠. 우리는 의회와 계속 협력할 것이며 이러한 노력에 대한 대화를 계속 감시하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것이다. 우리는 매일 싸우고 있는 용감한 우크라이나인들에게 그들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겠다는 약속을 지킬 것이다. 이것이 백악관 대변인이 어제 한 이야기이고요. 하지만은 지금 뭐 극우파로 분류가 되는 사람들 이야기일 수도 있겠으나 지금 우파들, 그러니까 보수주의자들의 목소리 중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느냐 하면은 이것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 맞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게 민주주의를 공격한 것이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민족적인 역사와 관련되어져 있는 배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에너지 전쟁이라고 사실 보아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좀 많고요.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민주주의를 공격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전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순전히 미국에서 그리고 서방 세계에서 이렇게 미화하고 있는 것 아니냐, 지원을 위한 명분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지 실질적인 것은 아니다. 그와 함께 같이 나오는 것이 뭐냐면 우크라이나의 나치들한테 돈을 주고 있는 건 미친 짓이다라는 이야기가 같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미국 정부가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돈을 계속 지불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에 대한 논의는 본격적으로 커지게 될 것이다. 특히 이제 올 중간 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 내년에 제118차 이 의회가 시작이 될 때 우크라이나에 대한 예산 지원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은 강화하는 방법, 그러니까 감독을 강화하고 감시 체제를 더 강화하는 방법이 당연히 논의가 될 것이다. 이것은 정치 공학적으로 보아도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돈이라는 것이 움직이는 흐름을 관리 감독한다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내 구미에 맞는 쪽에 돈이 흘러가게 만들겠고 돈이 흘러가는 그 사이사이마다 결재권을 갖겠다라는 이야기에 권력을 행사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공화당이 다수당이 되면 권력을 가지는 것이고 권력을 가졌으니까 당연히 그 권력을 행사해야 되는 그런 측면에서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전쟁이 너무 장기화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이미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화당의 이러한 움직임이 어쩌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조기에 빨리 종식시키게 하는 움직임으로 작용할지도 모른다라는 기대감도 사실은 나오기는 나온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목소리를 내는 의원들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지금 하원에 약 200여 명의 공화당 하원 의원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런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60여 명 정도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50명의 공화당 상원 의원들 중에서도 11명 정도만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게 공화당 전체의 중론이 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원 외교위원회의 랭킹 의원인 마이클 맥콜, 텍사스주의 하원 의원인데요. 이 맥콜 의원은 어제 블룸버그 비즈니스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광범위한 초당적 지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다수를 차지하게 되면 자금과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한 더 많은 감독과 책임을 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미국 납세자들은 그럴 자격이 있다. 우리가 낸 세금이 지금 전쟁에 쓰이고 있는 것인데 그 돈이 정말 제대로 옳은 곳에 쓰이고 있는지를 국민들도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여간 옳은 방향으로 움직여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